여러분 반갑습니다. 철물점TV입니다. 오늘은 굉장히 간단한데 재밌는 제품 소개라고 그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그냥 이렇게 뒷짐지고 보시는 그런 영상이라고 <laughs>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가볍게 봐주세요. 가볍게. 자, 랜턴. 제가 좋아하는 제품군들 중에 하나죠. 이 랜턴을 크게 세 가지로 나누면 어떻게 나뉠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손전등과 작업등, 그리고 헤드랜턴. 헤드랜턴도 작업등 범주에 들어가긴 하는데 머리에 쓰는 거니까 다른 범주로 찾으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은데 오늘 이 제품을 소개를 해드리는 이유, 그 작업을 다 할 수가 있습니다. <laughs> 근데 제가 왜 이렇게 웃으면서 얘기를 할까요? 자, 이 제품의 금액대는 10,000원이 조금 넘습니다. 굉장히 저렴하죠. 제가 이 제품을 처음에 받아보고 되게 실웃음이 났던 게 뭐냐면, 아, 되긴 다 돼. <laughs> 되기는 다 돼요. 근데 이게 나름 잘 만들었네. <laughs> 딱 요 정도. 뭐냐면 이 제품입니다. 제가 실제로 며칠 동안 써봤어요. 이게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써봤는데 괜찮았습니다. 오늘 소개를 해드릴 제품은 KDY에서 나오는 KSL-500U swivel light인데요. 요런 포장지에 들어있습니다. 이 제품이잖아요. 기능이 굉장히 많아요. 그냥 간단간단하게 짚고 넘어갈게요. 충전은 가장 흔한 타입이죠. 이렇게 고무를 열게 되면 이런 식으로 마이크로 5핀으로 충전할 수 있는 타입이고요. 맞은편으로 넘어가게 되면 이렇게 버튼식입니다. 이 버튼. 충전 중에는 빨간불이 들어오는 타입이고요. 충전이 다 된 상태에서는 녹색불이었나? 파란불이 그렇게 들어오더라고요. 그 다음으로는 이제 중요한 기능 많습니다. 굉장히 많아요. 처음은 전면에 LED고요. 최대 500루멘으로 꽤 밝은데 제가 이거를 저녁에 써봤거든요. 근데 500루멘보다 더 밝은 것 같아요. 이게 뭐라고 해야 되냐, 직진성이 굉장히 좋다는 그런 느낌? 그리고 밝다는 느낌? 이렇게 뒷면을 보게 돼도 제가 조명이 굉장히 밝은 편이잖아요. 굉장히 이렇게 밝은 거를 볼 수가 있어요. 제 얼굴을 비춰도 이렇게 굉장히 밝은 걸 볼 수가 있죠. 그 다음으로는 두 번째 기능, 한 번 더 누르게 되면 이렇게 측면에 불이 들어와서 작업등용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넓게 비춰주는 그런 타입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확산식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렇게 빨간불이 들어만 와 있는, 제가 요거는 근데 무슨 기능인지 모르겠어요. 자, 그 다음은 요렇게 제가 가장 강조하는 부분이죠. 비상기능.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 위급 상황에 이렇게 비상등을 켜놓으면 내 위치를 정말 효율적으로 알릴 수 있기 때문에, 물론 그런 상황이 생기면 안 되는 거지만 저 부분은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그 다음 기능, 요렇게 헤드가 꺾입니다. 요거는 요즘에 굉장히 유행하는 기능이죠. 요렇게 목을 꺾어서 사용할 수가 있는데 각도는 내 맘대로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요런 식으로 딸깍딸깍 소리가 나는 보이셨죠? 요렇게 한 칸, 총 8단계로 조절이 가능하네요. 그 다음에는 뒤에 클립 기능. 요거도 굉장히 유용한 게 뭐냐면 이렇게 불을 켜놓고 이렇게 걸면 나름 편합니다. 정말 이건 나름 편한 기능이에요. 요렇게 비출 수가 있거든요. 이게 손이 자유로우니까 굉장히 편해요. 물론 여기 포켓이 있어야 되겠지만. 그 다음 기능, 요렇게 자석 기능이죠. 이것도 편하죠. 왜냐면 아까처럼 쓸 수가 있으니까 차에 붙이든 어디 붙이든 금속에는 붙으니까요. 그 다음 기능은 요렇게 위로 올리게 되면, 자, 보이시나요? 이렇게 맞아요. 꺾어 쓸 수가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꺾어서 붙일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아, 이거 되게 편하거든요. 왜냐면 작업등으로 쓸 때 작업등은 비추는 위치가 굉장히 중요한 거잖아요. 요거를 이렇게 붙여놓고 이렇게 비출 수가 있으니까 엄청 편한 거예요. 다시 이 부분을 피고 이렇게 쪼개 되면 딱 걸리는데 뭔가 따라락 걸리는 느낌은 아니고요. 이렇게 세게 쪼으면 딱 고정되는 그런 타입입니다. 이렇게 풀리진 않아요. 근데 힘을 주면 이렇게 풀리는 거죠. 기능 엄청 많죠. 근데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통을 열게 되면 뭘 주냐면 요 충전선하고 헤드랜턴 요거 머리에 쓰는 거 주거든요. <laughs> 제가 헤드랜턴용으로 쓸 수 있다 그랬죠. 이렇게 보시면 넓은 홈이 있고 좁은 홈이 있잖아요. 넓은 홈으로 요 클립을 끼우게 되면 이렇게 헤드랜턴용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머리에 쓰면 이렇게 쓸 수 있다는 얘기예요. <laughs> 참 별별 거 다 넣어놨다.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헤드랜턴용으로도 쓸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참 기능 많다. 자, 금액이 저렴한 이유. 이렇게 기능이 굉장히 많은데 금액이 저렴한 이유. 이유가 있죠. 맞아요. 러닝 타임이 짧습니다. 요 앞에 전면 기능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측면 기능 2시간에서 2시간 반 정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 기능 6시간 사용 가능하고요. 요 기능은 7시간 동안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러니 요거는 메인 손전등, 메인 작업등, 메인 헤드랜턴이 아닌 비상용인 거죠. 저렴한 금액의 비상용 랜턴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재밌죠? 굉장히 재밌지 않나요? 제가 이게 만약에 막 2만원대고 3만원대고 4만원대면 안 들고 나왔을 거예요. 근데 금액 보고 제가 정말 놀랬거든요. 이게 14,000원인가 15,000원인가 하니까 너무 싼 거잖아요. 그래서 열어보고 사용을 해봤는데 나쁘지 않아서 요건 한번 꼭 재미삼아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재밌어요. 저는 이 뭐라고 해야 되냐, 되게 거창하고 엄청 특수하고 엄청 특이한 그런 제품들 리뷰를 하는 것보다 요런 리뷰가 더 재밌습니다. 제가 좀 성격이 변태 같아서 그런가 봐요. 오늘은 KDY에서 나오는 재밌는 다기능 랜턴을 소개를 해봐 드렸는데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간단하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철물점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뭔가 모르게 쓸 데가 있을 것 같죠? 차에다가 넣어 놓으면 잠깐 뭘 써야 되는데 상황에 맞게 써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것만 있으면 뭐 거짓말 조금 못 해가지고 다 쓸 수가 있으니까 정말 괜찮은 것 같긴 해요. 러닝 타임이 짧은 거는 뭐 금액이 금액이니 봐주는 걸로.